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청주시 공식 SNS에 장민호님 관련된 게시물이 올라왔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청주시 SNS에 따르면 장민호님이 6월 4일 일요일 청주에서 열리는 문화도시 청주 피크닉 콘서트의 초대 가수로 출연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청주시 SNS에서 장민호님의 출연 소식을 알리며 대대적인 홍보 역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님이 이번 문화도시 청주 피크닉 콘서트에서 어떤 멋진 무대 보여줄지 벌써부터 궁금하기도 한데요. 장민호님이 6월에도 이번 5월과 마찬가지로 여러 행사들로 바쁜 달을 보내실 것으로 보이죠. 혹시나 시간 되시는 분들은 6월 4일 문화제조창 일원에서 열리는 문화도시 청주 피크닉 콘서트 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장민호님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금처럼 많은 축제들에 초대 가수로 섭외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민호님이 6월 4일 일요일 청주에서 열리는 문화도시 청주 피크닉 콘서트에 출연하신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